안녕하세요. 허니밀크입니다. 오늘은 풀로 할 수 있는 아주 간, 심심할 때 풀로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점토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 아, 제가 조금 해놨어요. 이게 근데 빨리 되니까 괜찮고요. 준비물은 풀, 어, 저는 틴트를 우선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틴트, 아이고, 틴트, 그리고 풀을 떼어낼 것, 이렇게 했고요. 어, 우선은 풀을, 해, 풀을 잘라서 조그맣게 그래서 여기다가 책상에 놓고 이렇게 찹찹찹찹 두들겨 주세요. 이게 물, 물풀 아니라 딱풀, 딱풀이랑 투명풀 그렇게 두 개 되는, 되는데 어, 저는 투명풀로 했어요. 투명풀은 어, 조금 이렇게 뭉쳐지면 하얀색 돼요. 약간 마블링 해서 하얀색이 되거든요. 이렇게 하얀색이 되게 해주시고요. 이렇게 하얀색이 됐으면 이제는 음, 틴트를 넣을 거예요. 네, 틴트 넣을게요. 네, 틴트가 이 틴트는 아무 틴트나 사용 없는데 상관없는데 저는 미시, 미샤 래스팅 페인팅 틴트를 사용했고요. 다른 틴트도 될 거예요. 음, 이렇게 된 거에다가 이렇게 틴트를 조금 칠해줍니다. 틴트가 아까우신 분들은 손에다가 틴트를 짠 다음에 해도 되고요. 어쨌든 이렇게 틴트를 딱 풀 흰색 뭉쳐진 것에 하고 이거를 이렇게 비벼서 섞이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하면은 약간 연한 핑크가 될 거예요. 핑크색 틴트 사용하신 분들은, 저는 핑크색 틴트 사용해가지고 연한 핑크 정도 됐어요. 근데 얘가 음 이렇게 보면은 약간 피면은 살짝 마블링 됐어요. 마블링. 마블링처럼 돼 있는데 카메라가 좀, 좀 안 좋아서 핸드폰이 그래서 잘 안 찍혀요.
어쨌든 이렇게 하면은 제 틴트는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잘 늘어나요. 엄청. 엄청 잘 늘어나는데 이거를 이렇게 넓게 둥글게 피고 이렇게 하시면은 점점 손에 안 묻기 시작해요. 이렇게 하면은 잘 뭉쳐지거든요. 그리고 이게 물풀보다 더 빨리 뭉쳐져요. 물풀보다 훨씬 빨리 뭉쳐지고 음, 오드락 본드보다도 빨리 뭉쳐져서 이게 엄청 빨리 뭉쳐져요. 되게 좋고 쫄깃쫄깃하고 약간 틴트를 넣는 이유는 색깔도 이뻐지고 마블링이 생겨요. 틴트 안 넣었을 때는 마블링이 조금 생기는데 그것보다 색이 있는 게 더 이쁘고요. 저는 투명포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되게, 되게 틴트 안 넣었을 때보다 많이 부드러워집니다. 진짜 간단하니까 만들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이상으로 허니밀크였습니다. 바이, 안녕.